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784일 되는 미국 대사관 지킴이 시민들의 행동입니다. 내일이면은 이제 헌재 윤석열 대통령의 헌재 재판이 최종 마무리가 되는 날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5천만 국민을 상대로 내가 왜 이런 중대한 초헌법적, 어떻게 보면 초정치적, 최후의 대통령이 할 수 있는 최후의 결단을 할 수밖에 없었는가에 대해서 장문에 아마 장시간에 최후 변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한민국 헌정사에서 처음 있는 대통령의 또 멋진 연설이 될 것 같습니다. 대통령 말했습니다. 대통령은 감옥에 끌려가면서 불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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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법 천지. 근데 대통령이 했던 말들이 다 옳았습니다. 공수처가 국민을 상대로 사기치고 대통령을 상대로 거짓말하고 그랬던 것이 거짓말 사기를 넘어서 불법이었어요. 불법. 법을 어겨가면서까지 대통령을 감옥에 보내야 되겠다고 결심한 오동운, 그리고 오동운 위에 그런 걸 계속 압박하고 지시를 보낸 자가 누구냐? 대한민국 땅에는 제가 볼 때는 보이지 않는, 아직까지는 확고하게 보이지 않는 거대한 검은 권력이 있다. 대통령도 감옥에 보낼 거대한 권력, 그리고 경찰청장, 서울청장을 단 한 칼에 감옥으로 보내버릴 거대한 권력, 그런 거대한 권력이 있다. 그 거대한 권력이 누군가? 그 배후에 누가 있는가? 이재명의 뒤에 숨어있는 그 거대한 권력의 배후 누가 있는가? 중국 공안입니까? 중국 공산당입니까? 북한 공산당입니까? 뭔가가 있습니다. 근데 이 세상에는 비밀이 없기 때문에 뭔가는 반드시 시간이 걸릴 뿐 밝혀지는 것입니다. 많은 법률 전문가나 정치 전문가나 일반 상식 있는 국민이 봤을 때는 뭔가 의심스럽습니다. 많이 의심스러워요. 아니, 대통령이라는 행정부 수반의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도 있을 때 그런 것도 못했는데 왜 이 한 권력을 보낼 때 그 거대한 권력이 쪽을 못 쓰는가? 한순간에 다 그렇게 갈 수밖에 없었는가?
그런 중단 결정을 하려면 누군가가 지시가 있어야 되는데 그건 누가 지시를 했는가? 그런 것들이 의문이 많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긴 시간 선거관리위원회, 선관위는 대통령이 뭘 하고 싶어도 선관위 조사를 제대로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선관위가 무소불위의 기관이 되어갖고 자신들도 헌법기관이다. 아무로부터 통제받지 않는다. 그러고 저들 멋대로, 직원도 저들 멋대로 3대 세습을 하고 있는 제일 부패된 곳이 바로 선관위. 세습을, 공무원직을 세습할 수 있는 자리는 대한민국 선관위밖에 없습니다. 그럼 다른 말로 하면 이 세습하는 데는 어딥니까? 세습하는 데는 공산당만 세습을 합니다. 중국 공산당과 북한 공산당은 세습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인데 그 세습을, 권력을 세습하는 그 기관은 바로 선거관리위원회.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이꼴 공산당과 다를 바 없다. 이렇게 해석해도 되는 것입니다. 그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그렇게 운영해 왔습니다. 그런 자들이. 그런데도 제대로 처벌받았다는 소리 들어본 적이 없고, 뭐 변화되었다는 소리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아마 대통령이 자기는 경고용 계엄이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대통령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헌법에 대통령이 할 수 있는 권한, 비상계엄이라고 하는 권한을 행사했더니 감옥을 보내버려요. 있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사용한 그 계엄은 다른 말로 하면은 저항권 행사였다. 저항권. 윤석열 대통령도 직위는 국민이 선출한 대통령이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국민입니다. 국민. 개인 국민이. 헌법에 대통령이 최후의 경우 할 수 있는 정치행위가 계엄이에요. 그럼 그것도 위헌이고 불법이고 해서 너는 안 된다 하면은 실제로 대통령이 취할 수 있는 행동은 다른 게 없습니다. 저항권밖에 없어요. 저항권. 국민 개개인에게 부여된 자연 발생적인 법, 저항권밖에 없어요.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취한 행동은 저항권의 발로였습니다. 명문으로 규정이 되지 않지만은 비상계엄도 너 잘못했다고 하면은 다른 말로 그 대통령이 할 수 있는 거는 저항권이었고, 결론적으로 말해서는 윤석열 대통령이 12월 3일 날 선언한 행위는 저항권의 발동이었습니다. 저항권의 발동. 어떤 거에서는 저항권의 발동이었는가? 입법 독재에 대한 저항권 발동, 두 번째, 선거 부정에 대해서 뭔가 알고 싶은데 그걸 틀어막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 국민에게 알려야 되겠다는 또 다른 저항권의 발동. 그리고 대한민국 땅에서 중국 공산당과 북한 공산당, 이 움직이고 있는 이 공산당에 대해서 간첩들에 대해서 뭔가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민주당이 간첩 잡는 거 다 못 잡게 만들어버렸어요. 간첩 잡는 기관을 마비시켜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통령이 할 수 있는 것은 군 방첩대 뭐 이런 걸 활용해서 간첩을 잡아야 되겠다. 그런 거에 대한 발동, 발로. 근데 막상 해보니까 이미 문재인 5년 동안에 대한민국을 송두리째 다 거의 그들을 내놨습니다. 간첩 잡는 기능도 그들을 내놨고 군인들의 그 군 사기와 군 작전 능력 같은 것도 다 땅에 떨어놨어요. 누가? 문재인이가. 그래서 대통령이 막상 해보니까 그 되는 거 한 개도 없어요. 작동이 안 돼, 작동이. 그래서 어떻게 보면 결론적으로 보면 대통령은 허수아비였어요. 허수아비. 들판에 있는 허수아비. 바람 부는 대로 흔들리는 허수아비밖에 안 됐어요. 윤석열 대통령은 대통령 권한이 허수아비밖에 안 돼 있는 현실을 통탄하면서 할 수 있는 것은 권력의, 거대 권력에 대한 저항이었어요. 그래서 거대 권력에 대한 대통령이 혼자 저항을 했더니 안 되잖아요. 대통령 혼자 제왕적 대통령이라 그랬는데 뭐 저항이 뭐 있어? 아무것도 힘도 없어. 아무 힘도 없는 대통령. 임을 이번 12.3 비상계엄을 통해서 우리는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지켜본 국민이 지금 들고 일어나서 윤석열 대통령의 힘을 보태주고 있는 것입니다. 입법, 사법, 행정, 삼권이 분립해서 상호 견제하면서 균형을 잡아, 권력을 균형을 잡으라 그랬는데 이게 뭐 딱 국민이 보니까 권력 균형도 아니고 권력 밸런스는 이미 무너졌고 모든 권력은 민주당이 움직이고 있고 심지어 민주당의 말 잘 듣는 기관들이 다 거머쥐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번 대한민국 5천만 국민은 행정부 수반인 대통령에게 어떤 권한도 거의 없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입법 권력을 갖고 말 안 듣는 공무원들을 계속 출탄핵을 시키지 않습니까? 29번. 행정부가 무슨 일을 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12.3 비상계엄은 정치 반란 세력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나름의 저항권을 행사했지만 그 저항권은 무력했다는 것입니다. 힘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대통령이 그 거대한 권력 앞에 무릎을 꿇고 감옥을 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전쟁은 1차적으로 그렇게 끝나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감옥 가면서 끝난 정치 전쟁이었는데 다음 전쟁은 뭐냐? 국민이 들고 일어나서 윤석열 대통령에게 정치적 힘을 실어주면서 지지율이 50%로 갑니다. 왜? 윤석열 대통령의 실상을 봤기 때문에. 제왕적 대통령이 아니고 아무 힘도 없는 허수아비 대통령의 실상 힘을 보면서 이건 아니다. 그래서 대통령의 힘을 실어주면서 대통령이 말하고자 했던 그 모든 부분에서 국민은 뒷배가 되어주면서 윤석열 대통령에게 말을 하라고 지금 힘을 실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은 내일 헌법재판소에서 본인이 왜 계엄을 해야 됐고 대한민국의 정치, 안보 이런 부분에 뭐가 문제가 있는가. 그래서 나는 이 길을 선택하기 위해서 이 고난의 길을 내가 선택했다. 나는 내가 선택한 것이 대통령에게 헌법에 규정된 비상계엄을 선택했지만은 이것도 불법이라면 내가 선택한 길은 바로 국민의 저항권 발동이었다. 국민 대통령도 이거 못하면 국민 개인으로서 할 수 있는 저항권의 발로였고 발동이었다고 당당히 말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민주주의가 파괴되지 않고 삼각기 세 기둥이 건강하게 바로 서려면, 입법, 사법, 행정이 바로 서려면은 바로 윤석열 대통령은 다시 살아나야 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행정부 수반이 반듯하게 서야 되는 것입니다. 반듯하게 서서 거기에 국민이 힘을 실어주면서 입법, 사법, 행정 3부가 동시에 힘을 발휘하면서 세 다리가 굳건하게 설 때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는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일 윤석열 대통령의 최후 변론, 거기에는 비상계엄에 대해서 설명도 있지만은 저는 저 개인적 생각이지만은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은 저항권, 국민 저항권의 발동이었다. 이렇게 국민이 알 수 있게끔 설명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메시지의 핵은 윤 비상계엄은 저항권의 발동이었다. 이게 제목이 뭐 이해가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저는 제가 볼 때 권력을 갖고 있는 입법 권력자들, 언론 권력자들 이런 자들이 비상계엄 우습게 보고 야, 너 그거 비상계엄은 위헌이야. 아, 이래 할 때 그러면 이게 위헌이면은 국민 저항권은 내가 너 다 그렇게 위헌이라 그러면은 이건 또 다른 표현을 하면 국민 저항권의 발동이었다. 국민을 대신해서, 국민을 대리해서 내가 국민 저항권을 발동해서 이 나라에 잘못 가고 있는 입법 독재를 고발하고 이 나라에 지금 국민들이 대다수 많은 국민들이 선거 부정을 말할 때 그 선거 부정 조사 한 번도 못하게 막아내는 저 중앙선관위를 바라보면서 내가 취할 수 있는 행동은 비상계엄군을 통해서라도 뭔가 기본적인 것은 알아야 되겠다는, 국민에게 알려야 되겠다는 그런 소명으로 내가 일을 했다. 그리고 산재에 있는 수없이 요소요소에 박혀있는 중국 공산당과 북한 공산당 이 간첩망을 잡기 위한 그것도 하나의 발동이었다. 뭐 기타 등등 국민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하셔야 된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예, 내일 최종 변론이 마치면은 3월 1일 날, 예, 제가 볼 때 대한민국 정치사의 가장 거대한 국민의 분노가 서울에서 일어납니다. 이 국민의 분노는 이제 막을 수가 없어요. 경찰 병력으로도 군대 병력으로도 막을 수 없는 거대한 물결이 서울에 집결합니다. 그리고 그날 그 거대한 집결된 국민의 분노가 반드시 지금 제도권 정치인에게 강력한 경고를 해야 됩니다. 입법, 사법, 행정, 삼권을 다시 정상적으로 돌려놔라. 사법부는 판결을 엿장사 마음대로 판결하는 거 중단하라. 사법부 안에 있는 입법, 사법 카르텔들, 사법 사조직은 해체하라 등등. 만약에 국민의 경고를 무시할 때는 국민은 좌시하지 않겠다. 국민의 분노는 국민의 저항권으로 표현될 것이다. 그러니까 강력하게 경고를 해야 됩니다. 그래 안 하면은 계속 판결 엿장사 마음대로 뭐 지멋대로 하잖아요. 그런 민주주의 국가가 아닌 것입니다. 이렇게 가면은 히틀러 총통 국가가 되는 것입니다. 예, 어젯밤에 종창아재가 수고했습니다. 아침에 추운데도 송아재 또 변함없이 초소를 지키고 있습니다. 미경님, 파워, 아군스파이, 다키님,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